아빠가 들려주는 머신 러닝 아홉 번째, 오늘은 gradient boosting 모형을 하겠습니다. 벌써 아홉 번째 됐네요. Gradient boosting 모형은 사실 지난번에 약간 이야기가 됐습니다. 앞서 배웠던 결정나무 모형, 그 decision tree를 조금 더 응용한 random forest, 그 다음에 bagging 이야기하면서 동시에 boosting 모형도 이제 많이 비교되고 이야기된다는 걸 얘기했어요. 즉, random forest나 bagging처럼 boosting도 decision tree를 이렇게 막 이용한 그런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배웠던 bagging 방법과 비슷하면서 다른, 그렇게 되면 사람들 사이에서 논란이 많이 되는 그런 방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실제 이론적인 배경은 좀 복잡하긴 하지만 저희들은 지금 계속해서 좀 단순화시켜서 간단히 배우고 있습니다. 직접 클릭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이것도 꽤 오래전에 만든 거라서 디자인이 조금 요즘 만든 거랑 좀 다르죠. 예. 너무 메뉴가 깁니다. 요즘 만든 것들은 제가 다 메뉴를 긴 것들은 2단으로 만들었는데 옛날에 만든 것들은 2단으로 만들 줄 몰라가지고 1단으로 쭉 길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train 데이터를 입력하게 돼 있고 예제로 돼 있습니다. 아, 참 그때 이때 처음으로 이제 예제 데이터를 미리 이제 올려둔, 이제 업로드 시켜 전에 예제 데이터를 넣어둔 것들을 이제 배웠죠. 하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이렇게 했던 거니까 좀 개선을 된 건데 아직 1단으로 되어 있어서 좀 불편합니다. 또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그림은 이제 PDF 하나로만 다운로드 받게 돼 있었거든요. 요즘은 이제 PDF랑 SVG 파일이랑 PPT 파일로 다운받게 있죠. 어쨌든 뭐 그랬던 추억이 생각나네요. 그 나름대로는 예제 데이터를 올리니까 좀 뭐 편리하게 볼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train 데이터가 있고 여기 보면 특징적으로 이 지금까지는 계속 outcome이었는데 이제는 y로 바뀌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것이 연속 변수이기 때문이죠. outcome 변수가 아니라 이건 y라고 해야 됩니다. 이 경우에는. 네, 잘 보시면 이 y 변수가 있는데 여기 distribution에서 보면 squared error, Gaussian, 아, Gaussian이 이제 정규 분포를 말한 거죠. Gaussian. 그리고 t 분포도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연속 변수일 수 있는데 여기 보면 outcome이 0, 1, 0, 1, 0, 1로 되어 있잖아요. 대표적인 게 logistic regression인데 이 경우에는 outcome이 0, 1로 되어 있어야 돼요.
근데 지금 이제 데이터 그런 게 아니니까 아니죠. 그 count outcome은 이제 포아송 분포인 경우인데 포아송 분포인 경우에는 카운트니까 0, 1, 2, 3, 4, 5 뭐 이렇게 해서 0과 자연수로만 돼야 돼요. 음수가 아닌 정수죠. 그리고 Cox proportional hazard model, 이건 이제 우리 생존 분석에서 하는 건데 예, outcome이 두 개죠. time과 이제 그 outcome이 있어서 outcome이 이제 0과 1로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. 지금 이 예제의 경우에는 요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decision tree를 이용한 거기 때문에 decision tree가 이제 number of tree, 그러니까 트리를 몇 개를 썼느냐, 또 shrinkage, interaction 깊이 또 이렇게 정할 수 있습니다. 앞에 봤던 그 boosting 말고 bagging이나 random forest도 비슷했죠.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train 데이터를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이제 plot도 이제 하는 거죠. Plot도 보면 이제 plot이 종류가 두 개 있는데 어딨나 plot이 importance plot, 앞에서 봤던 것처럼 importance 제일 RM이라는 변수가 제일 중요하네요. 변수에 보니까 RM이라는 변수가 제일 이렇게 중요한 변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잘 안 나오잖아요. 이거는 이제 PDF로 다운받으셔서 나오실 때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상당히 옛날 스타일이죠. 제가 변수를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게 하는 게 상당히 옛날 스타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옛날에 만들어뒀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 12 height가 8인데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제 요것들이 이제 변수 가려진 것들이 보이겠죠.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서 볼 수도 있고요. 지금 이걸 동영상을 준비하면서 제가 테스트 데이터를 보니까 테스트 데이터가 제대로 올라와 있지 않아요. 예제 데이터가. 그러니까 실수죠. 이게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. 근데 어쨌든 동영상은 계속 유지하겠습니다. 이제 나중에 업데이트 되면 또 동영상 댓글에다가 추가할 테고요. 어쨌든 테스트 데이터가 있고 앞에 봤던 거랑 똑같은 구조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prediction 하게 되면 prediction result가 나오는 거죠. 근데 이 경우는 이제 아마 이 train 데이터를 이용해서 바로 이제 실제 값을 만들어냈을 거예요. 22, 21, 18 이런 건데 이것이 뭐 21, 37, 20으로 이렇게 prediction 한 거죠. 그러니까 실제 값과 예측 값이 있는데 이게 똑같지가 않죠. 어쨌든 결과 값은 둘 다 연속 변수로 나오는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선형 linear 선형 regression 그 모형에서도 똑같이 나오거든요. 예측된 값이 연속 변수로 나오는 거죠. 두 개의 차이가 있을 거 아닙니까? 그거를 이제 분석하고 그럴 수 있겠죠.
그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역시 예측된 값은 다운로드 또 테스트 데이터를 test result 하게 되면 예측값이 나오겠죠. 그리고 이제 테스트 데이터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테스트 데이터는 이 y 값이 없는 상태로 나머지 변수가 있는 상태로 파일을 업로드 하게 되고 그래서 prediction 해서 그 결과 값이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거고, 만약에 이제 테스트 데이터가 아니 테스트 데이터가 y 값이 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이제 실제 값과 y 값을 비교해 봐서 우리는 얼마나 정확한가를 알 수 있겠죠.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할 수 있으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gradient boosting 모형을 대충 살펴보았는데요. 이건 이제 특징적인 것이 제가 만든 이 도구에서는 결과값을 항상 outcome에 해당되는 것을 y 변수라고 이름을 넣어줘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이 경우에는 연속 변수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고 logistic regression처럼 0, 1로 된 것도 할 수 있게 되어 있다. 뭐 그런 것들을 잠깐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제 한꺼번에 묶어서 이 gradient boosting과 그 bagging과 random forest를 같이 이제 공부하시는 분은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실제 사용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한 거, random foresting 정도를 제가 그나마 조금 익숙하기 때문에 뭐 필요하다 그러면 이거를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지만 공부를 더 해보셔서 그걸 다 사용하셔도 좋겠죠. 예, 감사합니다.